안녕하세요 여러분, 메이입니다. 오늘은 제가 이 방안을 완전 포근하게 만들 수 있는 그런 향을 여러분들에게 추천해드리려고 합니다. 저는 평소에 향에 되게 민감해서 뭐 룸스프레이라든지 이런 디퓨저들도 굉장히 많이 사용을 하는데요. 내가 어떤 향을 쓰는지에 따라서 이 방의 분위기 되게 많이 달라지는 것 같아서 다양한 향이랑 또 이제 인테리어에 맞는 향을 주로 선호하는 편입니다. 이번에 제가 이사를 하면서 조금 뭐 가구들이라든지 뭐 이런 커튼 같은 것들을 제가 다 옐로우라든지 아니면 좀 꽃이 사용되는 소재로 뭐 무늬라든지 패턴으로 다 이제 방을 바꿔봤는데요. 이런 제 방에 어울리는 디퓨저를 제가 이번에 한번 준비해서 여러분들에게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릴 향은 바로 코코도르에서 나온 라튤립 가든이랑 우디 호텔 향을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어, 저는 사실 막 집들이 같은 거 갈 때 디퓨저 선물해주는 거 되게 좋아하는데요. 어, 뭔가 내가 선물한 향이 그 사람의 공간을 채운다는 게 전 되게 의미 있고 뜻깊은 일이라고 생각을 해서 뭐 집들이를 간다거나 혹은 특별한 날에 어, 조금 부담 없이 은은하게 즐길 수 있는 향의 디퓨저를 많이 선물로 가지고 가는 편이에요. 사실 우리가 집에서 막 요리를 해먹는다든지 아니면 막 샤워를 하고 나도 뭔가 집에 꿉꿉한 냄새들도 나고 어, 조금 음식 향도 계속 남아있잖아요. 근데 그럴 때 이런 디퓨저들을 사용해주면 그런 잡냄새들이 없어지고 은은하게 좋은 향들만 남아서 전 집에 있을 때 그런 향이 남는 게 되게 기분이 좋은 것 같아요. 그럼 지금부터 은은하게 어, 방안을 가득 채울 수 있는 코코도르 디퓨저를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소개해드릴 향은 마치 우리가 뭔가 꽃밭에 간 것 같은 그런 튤립향이 가득한 라튤립 가든 향입니다. 뭔가 푸릇푸릇한 이런 녹색의 줄기 끝에 어, 꽃이 가득 피어나 있는 그런 향이에요. 또 라튤립 가든의 키워드를 한번 뽑아보자면 뭐 은은하다, 싱그럽다, 또 그리고 꽃밭 이렇게 표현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아마 많은 분들이 이제 디퓨저를 쓰실 때 어, 이거 향이 너무 강력해서 잘 못 쓰겠다 이런 분들도 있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조금 추천해드리는 건 여기 이제 공병을 여실 때 이런 데 보면 이렇게 잘 밀폐가 되어 있거든요. 여기 이거를 다 뜯지 마시고 어, 뭐 이제 볼펜이나 이런 걸로 조금만 구멍을 뚫어서 이런 스틱을 같이 주잖아요. 그럼 요것들을 이게 이제 양이 많아질수록 훨씬 더 향이 강력하게 펴지, 퍼지거든요. 그래서 뭐 요런 거를 저는 작은 방에 있을 때는 하나에서 두 개 정도, 그리고 또 거실을 가득 메우고 싶을 때는 세 개에서 네 개 정도 꽂아서 사용해주는 편입니다. 요렇게 하면 되게 은은한 꽃향기를 집에서 만나보실 수 있어요. 여기 이렇게 놔둬, 놔둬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향은 바로 우디호텔 향인데요. 포레스트 디퓨저라고 해서 감귤류의 신선함과 또 파인의 청량한 향이 그대로 느껴지는 우디호텔 향입니다. 어, 살짝 설명을 드리자면 뭔가 우리가 호텔 로비에서 맡을 법한 그런 고급스러운 향이라고 소개를 드리고 싶고요. 우선 이 우디호텔은 굉장히 공병도 예쁘게 생겼어요. 그죠? 이런 식으로 예쁘게 생겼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함께 온 이런 장식품들과 함께 해주면 더욱더 인테리어용으로도 예쁘게 사용하실 수가 있는 제품이에요. 특히나 이 향은 달달하지만 묵직한 가이악 나무향이 고급스러운 향조로 어우러지는 향입니다. 이런 거는 이제 사용하실 때 여기 이렇게 뚜껑에 걸려져 있는 걸 돌려서 빼주신 다음에 이 마개를 빼서 써주시면 이 마개를 다시 꽂아만 주면 어, 또 만약에 내가 밖에 있거나 이럴 때는 굳이 이제 방향제가 어, 계속 향을 이렇게 소비하면 아깝잖아요. 그래서 그럴 때는 다시 이 마개를 막아서 또 사용해 주실 수도 있어요. 이런 식으로 해서 이렇게 네, 뒤에 이렇게 <laughs> 꾸며주면 네, 뭔가 인테리어용으로도 되게 예쁘게 사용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저는 포근하고 상큼한 라튤립 가든은 꽃밭의 분위기를 조금 더 내고 싶은 저희 방에다가 배치를 해뒀고요. 조금 더 고급스러운 우디 호텔은 사람들이 많이 오고 이제 손님들을 맞이할 수 있는 거실에 배치해뒀습니다. 특히나 이제 코코도르의 기존의 블랙만 있던 디자인에서 향의 특성을 담은 예쁜 컬러감의 디자인이라서 인테리어용으로도 굉장히 추천드리는 제품이에요. 오늘 이렇게 다양한 공간에 맞는 코코도르의 디퓨저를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렸는데요. 캐모마일, 노, 녹차, 감잎, 로즈마리, 병풀 추출물로 어, 식물에서 느낄 수 있는 은은한 향을 가득 느낄 수 있고 또 인위적인 향이 아니라서 어, 오래 맡아도 어, 머리가 아프다거나 질리지 않게 오래오래 맡을 수 있는 그런 향입니다. 물 발효 주정과 높은 향료 등급을 받은 제품이라고 해요. 어, 제가 오늘 소개해드린 두 가지의 향 이외에도 정말 많은 향들이 신향으로 나왔으니까요. 어, 코코도르의 향으로 나만의 취향에 맞게 방을 예쁘게 꾸며보시길 바래요. 그럼 오늘 영상도 저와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그럼 저는 또 다음에 좋은 영상으로 여러분들을 찾아오도록 할게요. 안녕.